마포구가 동주민센터와 구청 종합민원실에 효창구를 설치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우선 응대합니다. 요즘 이십 대가 외식을 위해 자주 찾는 지역이 홍대, 합정, 상수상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양일간 일성여자중고등학교에서 개교 칠십이 주년 기념 제십구 회 시낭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삼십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이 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삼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터넷과 키오스크가 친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은 보통 관공서에 직접 방문해 민원을 처리하는데요. 민원인이 많을 땐 한참 기다리거나 복잡한 서류 작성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마포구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전용 창구인 이른바 효창구를 만들어 신속한 응대와 민원 처리를 돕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열여섯 개 모든 동주민센터와 구청 종합민원실에 효창구를 설치해 운영합니다. 효창구는 민원실을 방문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업무를 우선 처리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곳입니다. 효창구에 설치된 효도벨이 울리면 민원실 직원이 나와 먼저 응대에 나서게 됩니다. 직원은 어르신의 방문 목적을 파악한 후 민원을 조속히 해결할 수 있도록 담당자를 연결해주고 서류 준비 등을 돕습니다. 효창구가 어르신의 편의 증진과 더불어 어르신을 공경하는 사회 분위기를 이끄는 데 기여하길 바랍니다.
등번이나 뛰러 올 때에 기다리지 않고 나이 자신 양반들 빨리 해드려서 참 좋습니다.
요즘 십 대와 이십 대를 통칭 잘파 세대라고 하죠. Z세대와 알파 세대의 합성어인데요. 이 잘파 세대가 주말에 외식을 하기 위해 가장 많이 찾는 장소가 마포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음식으로는 마라탕과 탕후루를 즐긴다고 하는데요. 중독적이고 자극적인 맛이 젊은 세대의 입맛을 사로잡은 걸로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요즘 이십 대가 외식을 위해 찾는 지역 일 위가 홍대, 합정, 상수상권 중심의 마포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작년까지 이십 대가 주말에 외식을 위해 자주 찾는 지역이 명동, 충무로, 남산이었지만 작년에는 마포구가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홍대 상권이 연남, 망원 지역으로 확장되고 아이돌 생일 카페 문화가 해당 상권으로 집중되면서 더욱 주목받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음식 중에서는 자극적이고 중독적인 맛으로 유명한 마라탕과 탕후루가 올해 인기를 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라탕과 탕후루 가게 이용 연령대를 집계한 결과 십 대와 이십 대의 비율이 두 곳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대가 가장 많이 찾는 마포구에 방문해 뜻깊은 시간 갖길 바랍니다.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일성여중고는 여러 사정으로 제때 학업을 마치지 못한 여성 만학도들이 공부하는 학력인정 평생학교입니다. 이번에 개교 칠십이 주년을 맞이해 제십구 회 시낭송대회가 개최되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 아름다운 시와 감성을 공유했습니다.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이틀에 걸쳐 제십구 회 일성여자 중고등학교 시낭송 대회가 열렸습니다. 개교 칠십이 주년을 기념해 개최된 이번 대회에는 고등학교와 중학교에서 각 열네 명의 학생들이 참가해 실력을 뽐냈습니다. 첫째 날에는 본격적인 대회에 앞서 찬조 공연으로 아코디언 연주가 진행됐고 가난한 사랑 노래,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 등 일성여고 학생들이 아름다운 시낭송을 펼쳤습니다. 이튿날 일성여중 학생들이 사람들의 응원 속에 무대에 올라 시의 즐거움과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시와 더 가까워짐과 동시에 서로의 감성을 공유하는 시간을 만들었길 바랍니다.
평화통일이라는 대원칙 아래 정책 수립을 추진하고 건의하는 자문기구, 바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입니다. 지난 삼십 일 이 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돼 자유민주주의 통일에 대한 도전과 극복 방안이라는 주제로 회의가 진행됐는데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이 분기 정기회의에 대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삼십 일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이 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 조성민 마포구협의회 회장, 자문위원 여든 명 등이 함께한 이 분기 정기회의는 자유민주주의 통일에 대한 도전과 극복 방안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이 분기 정기회의는 삼십 일 오후 세 시에 국민의례와 성원 보고로 개회해 조성민 협의회장의 개회사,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축사 등을 거쳐 본회의를 시작했습니다. 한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평화통일이라는 대원칙 아래 정책 수립을 추진하고 건의하는 자문기구로 지난 삼월 육일 일 분기 정기회의를 가진 바 있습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평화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된 것 같지 않은데 벌써 유월의 시작입니다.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로 의병의 날, 현충일, 육이오 전쟁일 등 우리 민족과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리는 날이 많은데요. 유월의 시작을 맞아 잠시나마 호국 영령에게 감사를 전하는 마음을 담아 묵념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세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